빠져나오는 척하면서 점프! 점프 캐논 공사가 야오서 섞어주면서.
Smoke weed every day.
다음 라운드는 던전앤파이터 결투장 유튜브도 인기스타라고 볼 수 있는 간지남렌과, 오, 이거 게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레인저 대 런처전, 이런 좀 원거리 싸움이 게임의 좀 재미를 좀 높이거든요. 자, 간지남렌 같은 경우에는 레인저가 패치가 되면서 캔슬 2사, 캔슬 난사가 추가되어가지고 허세할 부분들이 많아서 신규 허세 콤보를 많이 발견할 수 있다는 걸 정말 좋아했던 친구거든요. 이후에 그거 막혔습니까? 평타 쓰다가 난사 쓸 수 있잖아요. 평타 쓰다가 이사 쓸 수 있고. 끌잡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네, 끌잡 말하는 게 아니라 평타 쓰다가 난사 쓰고 평타 쓰다가 이사 쓰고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끌잡에 대한 부분은 말씀 안 드렸죠. 어쨌든 게임 해설로 넘어갈게요. 자, 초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거리 견제대 거리 한번 좁힐 거예요. 그래서 눈치채고, 자, 여기서 바베큐 잘 뛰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cannonball. 자, 여기서 안전하게 때리고, 아, 익스까지? <coughs> 여런처 같은 경우 익스 마스터하는 여런처가 별로 없는데, 자, 익스트루더를 마스터하는 여런처고 난사 걸렸죠? 그리고 트리플 클러치 짤짤짤. 자, 허세 섞어주면서 바베큐. 하지만 밑에 랜드러너가 제거됐죠? 자, 그리고 이동사격과 은탄 여기까지. 자, 무리하면 안되죠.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양자폭탄으로 거리 벌리려는 여런처, 건호크 1타, 2타까지. 건호크, 여기서 어퍼, 무빙으로 어퍼 바베큐를 빼고 그 빈 공백기를 레인저 windmill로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역시 간지남렌 하면 허세죠. 허세 섞어주면서 평타. 자, 여기서 이번 콤보에 마무리할 수 있나요? 자, 바닥 하면 난사가 있기 때문에 공중으로 도망가야죠, 여런처. 하지만 기상하고 내려오는 여런처한테 난사가 온다면 간지남렌이 다음 라운드 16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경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레드 허세왕 간지남렌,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 친구죠. 그리고 블러드메이지 1등, CPU는 꼴등이고요. 블러드메이지 흡혈님입니다. 자, 레드가 간지남렌이고요. 남레인저고요. 블루가 흡혈 블러드메이지입니다. 자, 레인저와 블러드메이지, 블러드메이지와 레인저. 아무래도 이 레인저 입장에서 봤을 때는 블러드메이지의 판정 좋은 어퍼를 빼고 windmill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고, 블러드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피해 세례가 아무래도 이렇게 난사나 리벤저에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이 난사가 판정 이겼어요. 그러면은 야, 한 번의 콤보에 캐스팅을 도약까지 할 필요성이 없는데, 아니 콤보 도중에 도약을 왜 키는 거죠?
자, 허세 콤보를 섞어. 와, 김성호님께서 2만원 후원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안녕.
한 번의 콤보에 3개의 캐스팅을 해주면서, 야, 캐스팅으로 허세를 이제 보여주는 간지남렌. 방금 45제 스킬까지 빠졌기 때문에, 자, 간지남렌 유리한 상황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데, 이거 32강에서 보셨다시피 한방 콤보 어마무시하게 세거든요. 블러드메이지. 여기서 그 콤보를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을 것인지 HP 역전까지 성공합니다. 단 한 번의 콤보에 게임을 뒤집었어요. 흡혈. 서로 한 콤 싸움. 어차피 블러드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견제에 끝날 HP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거 진짜 한 번에 카운터, 한 번의 공격, 한 번의 심리전으로 1세트 승자가 결정됩니다. 난사이치 PSLH PSL에 뺐으면, 자, 서로 움직임. 와, 간보고 있어요. 간지남렌 언제 들어갈지. 화방 경직 주고 간지남렌 이번 콤보에 이거 허세하다가 콤보 실수만 안 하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간지남렌 죽어도 허세인가요 이거? 이런 상황에서 허세 안 할 수도 있는데 아기자기하게 고노크 허세 한 방은 보여주네요. 간지남렌. 어떠한 상황에서도 콤보는 허세는 멈출 수가 없다. 간지남렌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블러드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1세트에 불리한 상황에서 높은 데미지의 콤보를 보여주면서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였거든요. 그 가능성의 크기를 더욱더 넓힌다면은, 자, 2세트 흡혈님이 동점으로 따라붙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초반에 슈타이어와 레이저 라이징샷 이런 견제들을 잘 피해주고 있는 블러드메이지. 자, 이거 방금 전에 태포 움직임 너무 좋았죠? 자, 이번 콤보에 양념을 잘 해둔다면은 다음 콤보에 게임 승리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블러드메이지. 와, 이거 아니 초반 콤보에 HP가 이러면 간지남렌이 게임을 하고 싶어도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간지남렌 허세하면 안 돼요. 여기서 극대 콤보로 HP 50% 이상을 빼야 돼야지. 그래야 다음 콤보에 한 콤 대 한 콤 상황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간지남렌. 그렇죠. 이번 콤보에는 약간 허세 참아야 됩니다. 자, 서로 한 콤 대 한 콤 싸움. 자, 근데 여기서 피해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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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랜드러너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흡혈이 두 번의 콤보로 승리 가져가면서 마지막 3세트까지 끌고 갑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이 게임의 승자 누가 될 것인지. 간지남렌이 1세트 가져갔다면 흡혈님께서 2경기를 가져가면서 갚아줬는데요. 아, 이거 흡혈 시작 좋아요. 자, 항상 간지남렌이 자, 초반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화방을 쓰는데 그 빈틈을 잘 찔렀고 퀵스탠딩 리벤저로 잡았어요.
자, 이거? 근데 간지남렌이 좀 불리한 상황에서 슬라이딩으로 공격적으로 들어가면 여기서 근데 간지남렌도 허세하면 안 되고 빡대 먹여야 되거든요? 이동사격 이후에 바베큐! 아, 약간 미스! 자, 방금 콤보 데미지. 근데 이거 깔아둔 유탄이? 근데 이번 콤보에 끝내지 못합니다. 여기서 허세하면 안 돼요. 빡대를, 아, 근데 백스텝. 여기서 빡대를 매겨야 다음 콤보 대신에 다음 견지의 게임을 끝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이거 서로 한콤 싸움입니다. 서로 한콤 싸움인데 난사! 난사! 간지남렌 이거! 블러드 메이지 흡혈! 블러드 메이지 1위 흡혈 잡나요? 여기서 간지남렌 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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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도 소소한 허세! <laughs> 코너크를 뒤로 왜 던져 도대체! 건가대를 콤보 도중에 왜 쓰고! 와, 간지남렌이 다음 라운드 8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간지남렌과 드래곤나이트 어진이가 8강에서 만났습니다. 오전 3선승제로 진행을 하고요. 드래곤나이트 이번 시즌 나온 지 며칠 안 했는데 230판 했어? 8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 드래곤나이트가 시즌6 때 추가된 신캐릭이기 때문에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약간의 설명을 드리자면은, 공중 움직임에 이어지는 판정들이 상당히 그런 움직임들이 장점이 있는 캐릭이에요. 지상에 있는 시간보다 공중에 있는 시간이 좀 많은 그런 캐릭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마치 여스핏이나 쿠노이치를 상대하듯이 공중에 있는 상대를 어떻게 캐치하는지가 이 드래곤나이트를 상대하는 직업들한테 제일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간지남렌 시작이 좋아요. 허세 섞어주면서 역시 피는 목소리죠. 그리고 짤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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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는 건 바베큐, 마지막은 헤드샷이죠. 자, 하지만 뭔가 화려함에 비해서 근데 이거 그렇죠. 공중 움직이면 이렇게 레인저는 건호크나 게틀링건을 통해서 캐치할 수가 있거든요. 방금 건호크 이후에 기회 잡는 플레이 너무 좋았습니다. 간지남렌 이동사격. 자, 그리고 바베큐까지 backstep headshot. 지금부터는 간지남렌이 약간 견제 위주로 플레이해줘도 좀 좋은 상황인데 이거 45대 정확히 나왔죠? 근데 구석에 몰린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간지남렌. 자, 레인저. 근데 이거 잘 캐치했어요. 아직 모르겠는데요? 이거 기상하고 나서 서로 한콤 싸움. 랜드러너 피해주면서 서로 한콤 싸움이에요. 서로 한콤 싸움. 자, 이거. 자, 난사포 타임이 있을지가 레인저한테 중요한 것 같고, 여기서 킥스 있나요? 버텨주는 간지남렌. 도약공사 키고. 자, 구석에 몰렸기 때문에 빠져나오는 간지남렌 바닥. 빠져나오는 척하면서 점프! 점프 캐논 공사가 야오를 섞어주면서 여유롭게 간지남렌이 1세트 가져갑니다.
야, 32강 16강 때 보여줬던 허세 플레이와 실력이 자, 8강까지 이어지는데요. 간지남렌 스코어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간지남렌이 계속해서 위로 유탄을 치거나 위로 Gatling을 쏘거나 이런 식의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는 이유가 드래곤나이트의 점프하는 그런 동작들을 의식해서예요. 자, 반대로 드래곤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킬들을까지 의식해주면서 플레이하는 게 중요한데, windmill을 카운터 치려고 했던 어퍼가 빗나감과 동시에 그 어퍼에 후릴 때 기가 막히게 windmill 써주면서 간지남렌 시작 좋죠. 이렇게 되면 헤드샷까지 갑니다. 자, 드래곤나이트가 조금 조급한 상황이 됐는데, 자, 계속해서 Gatling gun과 유탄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깔아주죠. 간지남렌. 자, 드래곤나이트 내려올 때 한번 찍어주나요? 이런 식으로! 와, 방금은 간지남렌이 예상을 못했어요. 근데 랜드러너 때문에 한 번에 콤보 실수. 야, 이거 난사가겠는데요? 이거? 보노크를 콤보 도중에 섞어주면서 이동사격. 그리고 야, 이거 어디까지 가죠? 바베큐! <coughs> 자, 한 번에 콤보에 무색큐브 스킬 몰아주면서 간지와 데미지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챙긴 간지남렌. 자, 2세트도 유리한 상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windmill 빗나갔죠? 이러면 한번 들어갑니까? 드래곤나이트. 자, 여기서 카운터! 하지만 역카운터. 근데 또 랜드러너가 콤보를, 콤보를 좀 부드럽게 이어가지 못하게 계속해서 끊어주고 있어요. 간지남렌한테 약간 좀 좋은 그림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내려올 때 한번 난사 쓰나요? 언제 내려오죠, 근죠? 내려올 때 한번 이거 쪼인 다음에 난사인 것 같은데요? 내려올 때 난사? 난사인데요, 이거? 그리고 난사를 피하려는 드래곤나이트와 난사를 쓰려는 간지남렌 서로 카운터 맞물리고 바닥 봐야 돼요. 이거 트리플 탭으로 띄운다면 코너크 난사! 난사! 아! 간지남렌이 2세트까지 가져갑니다. 이 신캐릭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잘 꿰고 있는 것 같아요. 움직임이라든지 특히 이런 공중 플레이에 대처하는 그런 플레이들이, 그리고 이런 초반 움직임들이 진짜 다른 사람보다, 다른 유저보다 이 신캐릭에 대처하는 숙련도가 좋다고 칭찬하자마자 콤보 실수하는 건 왜일까요? 왜 또 방금 전에는 자, command 실수로 슈타이어가 나갈까요? 와, 항상 이렇게 칭찬하면 말이죠. 자, 어쨌든 앞선 세트와는 다르게 드래곤 나이트가 이번 세트는 그림 좋아요. 자, 잘 뛰었죠, 수레바퀴. 자, 드래곤 나이트 1, 2세트 조금 허무하게 내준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이번 세트 갚아줘야죠. 자, 본인이 자랑하는 공중움직임 바닥. 난사가 없나요? 퍼니셔로 이걸 잡는다면 바닥. 아, 근데 오브젝트 때문에 콤보가 깔끔하게 이어지지 못했어요. 이러면은 드래곤 나이트도 만만치 않습니다. 드래곤 나이트가 한 경기 추격해 나가네요. 야, 1대2 스코어.
이번 게임마저 드래곤 나이트가 가져갈 수 있다면은 패패 승승승 역전할 수 있는 판을 만들거든요. 또 반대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간지남렌도 이번 판에 집중을 다할 텐데, 자, 이번 판에 바닥 심리전 잘 잡았어요. 상대가 기상하는 거 1타 소리받기로 캐치하는 거, 아무래도 이 나이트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기본기 사용이 좋고, 또다시 방금 windmill에 카운터를 쳤나요? 그리고 랜드러너 뒤쪽으로 가면서 콤보 움직임까지. 야, 이거 1, 2세트가 간지남렌이 압도적이었다면은, 자, 이거 3, 4세트는 드래곤 나이트가 순식간에, 이러면 정말 게임 재밌어졌는데요. 마지막에 마지막 5세트 추격 섬멸전까지 갑니다. 4강에 진출하게 되는 사람은 드래곤 나이트 어진이가 될까요? 남레인저 간지남렌이 될까요? 5세트 추격 섬멸전 바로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초반에서의 triple tap으로 그래도 이거 살렸죠? 간지남렌. 자, backstep headshot 섞어주면서 headshot까지 안전하게 때리고 빠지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상황에서는 남레인저. 자, 그리고 haste 먹어줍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공중 움직임을 보여주는 드래곤 나이트와 그걸 캐치하려는 남레인저의 싸움이 이루어질 텐데 난사 막았어요. 근데 이걸 punisher 봐야 됩니다. Triple tap. 근데 이걸 끼워. 자, 이거 quick standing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거 그 이상으로 콤보를 넣어줄 수 있는 남레인저거든요. 이동사격 이후에 바베큐, 그리고 backstep headshot. 야, 이러면은 HP 상황에서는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이걸 또 쫓아갔어요. 드래곤 나이트 여기서 얼마만큼 갚아줄 수 있을지. 45제 섞어주면서 와, 데미지 HP 역전. 서로 한콤 싸움. 몰라요, 몰라. 이거는 한콤 싸움인데요. 자, 난사 고노크 레인저한테는 그래도 무색큐브 스킬이 많이 남아있는데 방금 45제 스킬을 소모했어요. 자, 또 고노크 쪼이면서 이거 triple tap! 아, 실수! 근데 마킥스턴! 여기서 막아요. 근데 못 끝냈어, 간지남맨도. 근데 봐야 돼요. 야, 라이징 샷 간지남맨. 이렇게 되면 스코어 3대2로 간지남맨이 드래곤 나이트 어진이를 꺾고 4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와, 인성킬까지, 인성킬까지. 간지남맨 입장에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